대통령이 총선 직전에 선심성 정책을 구체적 재원 마련 방안이나 타당성 검증도 없이 함부로 남발하면서 선거에 개입하는 것은 직권남용이자 탄핵 사유이다. 만약에 전 정부 대통령이 이랬다면 벌써 탄핵됐다. 공수처는 대통령의 노골적 총선 개입 즉각 수사하라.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실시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앞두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까지 총 스물네 번에 걸쳐 민생토론회를 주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재한 민생토론회는 불과 팔십여일간 무려 스물네 번이나 개최됐으며, 이는 총선을 코앞에 앞두고 평균 삼, 사일에 한 번씩 전국 주요 도시를 순회하면서 열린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토론회에 참석한 국민들과 언론이 주목하는 가운데 각 지역별로 특화된 다양한 선심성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관권선거다, 대통령의 노골적인 총선 개입이라는 비판이 빗발쳤습니다. 국민과 함께 민생을 토론한다는 명분을 댔지만 실상 스물네 번의 토론회 모두 국민을 병풍 세워놓고 당장 솔깃한 지역개발 공약 등 총선형 선심 정책을 남발하는 자리였습니다. 가는 곳마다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 지티엑스 본격화와 철도, 도로 지하화 추진, 그린벨트 대폭 해제, 남부권 광역 관광 개발, 통합 신공항 개항 등 지역 표심을 겨냥한 개발 투자 유치 계획 발표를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구백조 원에 이르는 막대한 재원 마련 방안은 언급하지 않거나 두루뭉술을 넘어가는 등 대부분 뜬구름 잡는 식이었습니다. 피고발인 윤석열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